Bottom 차이 이거. 초반에 당기면서 존버하는 거 맞죠? 존나 까본다. 와 씨.
이게 바로 미래형 인간이라고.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 씨방새. 존나 아프네. 광전사를 간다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어, 경험치 좀요. 어우. 니달리 마렵다. 씨벌. 와. 이 구도가 맞는 거잖아. 제이스 상대로 초반에.
데마시아를 위하여.
일단 와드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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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피언 먹는다. <laughs> 네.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아, 씨방새야! 그만해.
진영을 무너뜨려라!
에헤.
승리가 눈앞에 있다.
아씨. 존나 까부네. 잡은 거 같은데? 참교육! 개새끼. <laughs> 우, 대포만 먹으면 진짜 웅이 기분 좋.
폐하의 이름으로
첫템, 첫템 뭐가요? 공속신? 공속신 맞아? 상당히 졸아버렸구만. 신발 왜 광전사 가는 거야? 난 영웅이 머갈, 머가리로는 이해가 안 가. 왜 광전사 가는 거야?
전진!
선 넘죠? 대굴박. 달려. 아, 더블 뭐야? 아우. 지금!
미래를 결정!
<laughs> 이 개색. 아, 아. 이거 참교육! 대굴박! 어이구, 어심이 하나 다리.
정의롭게!
이거 맞아? 웽웽웽웽웽웽웽웽웽웽.
선두에 서겠다.
아, 이거 좀 허접 티났는데?
예! 눈도 깜짝 안 한다.
배고파.
돌격!
음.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윙윙윙윙윙. 못 사봐요. <laughs> 못 사봐요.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재밌다리. 이제 계속 솔킬 아니야? 어? 어? 너 뭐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이 땅에 희망.
<laughs> 다다다다다다. 태국박!
입니다.
십 캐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돌격!
아, 아, 죽여버리고 싶다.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
정의로 심판하겠다.
살짝 대기해볼까? 와다로 아이오니. 좀만 더. 그렇지.
대마시아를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렇지!
버티어라!
다이브강은 좀 아닌 것 같고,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제압되었습니다.
에, 에, 겐지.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겐지야. 다이브강 나올 것 같은데?
왕 폐하의 이름으로
인간 변신해. 끝까지 변신 안 한다.
눈도 깜짝 안 한다.
태국박!
진영을 무너뜨려라!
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윙.
우리의 대의를 잊어서는 안 된다.
살짝 빼주고 평큐 하면 잡는다. 아, 까비! 형들 닌탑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려워 마. 내가 간다.
야! 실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하고.
제압되었습니다.
화나? 화나냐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윙윙윙윙. 대구빵!
비열한 놈들. 데마시아!
대구빵! 쉐프캐레! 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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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이
과감하게 정의롭게.
텔도 빼버렸디.
눈도 깜짝 안 한다.
윙윙윙.
확고한 의지로 저주받을 악당 놈들.
대구빵! 어, 윙윙윙윙윙윙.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정의 이름으로! 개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맛이구만. 야, 너 미쳤니? 니 돌았니? 야, 와드 아이하니?
전
우!
불굴의 선봉대다.
아! 우! 노가옹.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이스 우리 팀.
흐치! 악행과 싸워라.
아, 근데 확실히 존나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투포 나오니까, 그죠? 음... 아! 아, 철거 안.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철거 쓰기 좀 아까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려봐라.
제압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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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 왜 저기 있냐?
너 자신을 믿어라.
뭔가 이거 먹을 것 같은데? 대구빵! 정의름, 이 새끼야. 아! 아! 미치는구만, 이거, 챔프가.
<laughs> 아, 이거 재밌네.
두려움이 가장 큰 적.
그 있네. 그, 그, 아, 그, 그 까먹었다.
눈도 깜짝 안 한다.
고진감래라고 해야지. 그 확실한 챔프네 이게. 어?
정의로 심판하겠다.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아이고, 공이 딱딱해요 지금. 무빙스 포션만 싹 먹고.
데마시아를 위하여.
에헤 에헤 레드. 갈, 갈. 어? 이걸 버텨 레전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갈갈갈갈 더블유. 후 빤스라. <laughs> 에. 에, 에. 부시가는 내가 봤을 땐 이즈리얼 새끼 이거 어? 어, 피 차는 거 봐.
전진! 왕폐하의 이름으로.
왕왕왕 왕 왕 왕 왕 앙. 끌어봐. 예. 아, 옛날 기억나는구만. 탑니달리 할 때 딱 트포 스태틱 나오면 아, 끝났다. 어? 트포 나왔을 때 뒤졌어. 너 뒤졌어. 요런 느낌. 스태틱 나왔을 때 끝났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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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왔다. 배고파. 깔깔깔깔깔깔 정의 이름 새끼야. 갈, 갈, 갈. 아이고, 어이 뒤졌니? 좀 알아. 배고파.
그 진영을 무너뜨려라! 전진!
왜 스틸 당할 것 같지? 아, 나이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그
형들 그 씨씨기 맞은 침묵과 공포. Red, red, 더블 쏠고, 아, 병신. 후후! 어, 들어와봐. 어? 갈려! 들어와봐. 어? 에? 어, 뭐야. 그, 점프, 그, 그렇지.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전진! 눈도 깜짝 안 한다.
윙윙윙윙윙윙윙윙. 아, 너무 편한데? 으흐. 좀 아프구만. 아, 집 좀. 그, 스태틱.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리 궁 잘 뺐다잉.
와, 나이씨. 빠 새끼들 존나 열받게 하네.
데마시아는 하나다.
에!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 아리 나이스. 대구빠. 새끼 그냥 보내고. 가분 가분 가분. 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어, 올때 됐네. 용 가던가. 하웨. 야, 왜 이렇게 빨리 풀어?
희망을 전파하리라.
기다려, 기다려. 크게 돌아가는 중. 에, 크게 가는 중. 에이. 어, 소나 오빠. 아, 언니, 언니, 언니. 아, 소나, 힐 안 줘? 대구빠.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
버그 뭐야, 버그 뭐야.
너 자신을 믿어라.
에, 아, 아, 빼자, 빼자. 레드가 먹고 싶거든.
가장 큰 적이다.
내꺼. 게임어딩.
승리가 눈앞에 있다.
와, 이거 날린다고? 이즈리얼 대구빠. 뒤지고 대구빠. 에. 우후. 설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그 더블유로 어? 아! 아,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캐리! 앙? 가렌 좋다. 아, 뚜벅이 중에 제일 재밌다. 예헤. 예, 막타. 십캐링. 뭔가 쉬운데 못 막는 챔프네. 어? 그리고 라인 유지력도 은근 두드려 맞아도 좋아. 와. 와, 나 가렌 좋아. 음. <laughs> 아, 행복하다. 아, 오늘 니달리 하루 종일 했는데 오 연패 쳐받고 <clears throat>
전상만님 후원 이만 개 고맙대머리.
딴 걸로 많이 이기네.
행복롤 키키키키읒.
재밌구만.